산에는 꽃이 피네. 꽃이 피어야 할 때가 되어서 피네. 내 마음에도 꽃이 피네. 꽃이 피어야 할 때가 되어서 피네. 법정 스님의 이 시구에는 자연 순응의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꽃은 억지로 피우려 애쓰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꽃봉오리를 터뜨리고 계절이 지나면 또한 자연스럽게 시들어갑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 사회는 조급함과 성과주의에 빠져 모든 것을 재촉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인내에 있습니다. 무리하게 결과를 앞당기려 하기보다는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며 때를 기다리는 것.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내면을 가꾸고 성찰하는 것이야말로 무위자연의 참된 의미입니다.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겸손함. 이것이 법정 스님이 전하신 자연 순응의 지혜입니다. 꽃이 제때 피듯 우리 마음의 꽃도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피어날 것입니다. 구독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